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왜 아무도 안 먹어?
나 저 안 갈래, 나.
너 먹어, 타라 일로 와.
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
어프게 캔슬.
와, 맞다야. 저거 뭐 할 수 있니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이스. 고통스러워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니, 어디까지 가?
뭐야, 이거.
이제 애들 다 올라갔어, 가라고. 다 막았어, 내려와. 이상하게 보였는데요.
아진지 걸려.
나 이거 잡기 당하는데?
잘 안 돼.
아, 근데 저거.
내가 지킬 거야. 아스. 아스.
내 채웠는데 옆에서 아무도 안 맞는 거지.
더블 킬.
애들이 개못.
존경합니다.
일로 와.
그만해도 못해.
그만해.
와.
어잉?
하지마.
뭐야, 쟤 가뒀어. 나와요.
아, 이번 판 녹화했어야 했는데. 녹화 안 했어.
나 하고 있어.
야, 존나 아쉬워서 하잖아? 또 개트롤밖에 안 칠 거야.
내가 하고 있어, 내가 하고 있다고.
그러구나.
고마워요.
천재인데? <laughs> 근데, 아, 그거 너무 웃겼어.
개그와 잘한 걸 둘 다.
뒤를 잘 돌렸는데? 굳이 휴톤 할 필요가 없었나? 휴톤이 아니었으면은 게임이 더 빨리 끝났을 거야. 앨범
근데 루키에도 괜찮던데. 아, 밑돌고 싶. 나 뒤에 있는데. 잠깐만, 그거 좀 위험한데.
존경합니다. 판타스틱.
아, 가겠는데.
<clears throat> 갈게, 갈게.
갔다.
더블 킬. 우와.
타워, 타워.
타워, 타워.
어마어마한 어그로다.
아니, 어디까지 갔어요?
그냥 가네?
나와, 나와.
아씨, 개사기. 아씨, 개사기꾼.
알았다. <clears throat>
이거 1대1 하면 질 수밖에 없네, 이거가.
와, 이것 좀.
잭이랑.
말했잖아. 잭한테 그 짧은 캐론 강하고, 잭은 선빵 필승이긴 한데, 잭 그냥, 소리나 에바 같은 거로 덤빌 때는 그냥 제자리에 잭 가만히 있으면 많이 어려워요. 적어도 나는 그래. 해야 될 것 같아.
변신.
어디서 뭔가 물고 있어. 아, 잠깐만.
그만해.
어메이징.
나 죽는다, 이거. 진짜, 아, 미친.
더블
아니야, 살아나와요.
여기 에바도 개피야.
나 죽었어.
에바 집에 갔다.
너무 중앙이라서 가기가, 뭐야, 티모시한테 막혀.
여기 개피 아닌데?
루드빅 강이구나.
응? 아니, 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해.
자신의 뭐야, 피지컬을 너무 믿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, 나 내 피지컬이랑 상관없어. 잭이 아니었으면 살았을 걸, 잭이 아니었어. 내가 말한 거야.
하긴. 잭 때문에 빠르게 녹는 거니까.
아,
파워링 하러 가요. 봐드릴게요. 앞에서 날라오는 것만 조심하세요. 아, 거의 밀었는데?
이 하우킹 사이 가독이. 오, 나이스. 아, 아깝다. 타워 버프 때문에 살았나봐.
어, 또 따보네.
따겠다?
캐럴 죽나요?
거기, 거기, 거기. 와.
판타스틱.
아, 또 클리브의 그지 같은.
Double kill.
이거 들어가?
아, 호자야.
가자.
와!
날라요.
뺄 수 있어? 개웃겨. 개 빡치겠다.
<laughs> 여기.
뭐야, 이게. 그, 뭐야. 쟤 왜 빨핑이지? 알세벤나? 아, 솔직히 진짜 무서웠다. 많이 무서웠다. 아니, 근데 잭더리퍼 한 번 구였는데 반피 나갔다. 이 에반데, 진짜.
와.
으아, 갈 곳이 없어요.
Fantastic.
에,
맞네.
고통스럽겠다. 안다, 네 심정. 네 심정 알고 있다, 내가. 켜요.
음. 우리 다 살아있어서 해도 돼. 어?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갑니다.
잘 안 됐어요.
아, 어퍼가 없었어.
미쳤다.
뭘 아쉬워하고 앉아있는 거야.
어퍼 바야바, 아니, 잡기 바야바 있으면.
아, 선생님.
안 오겠지?
오면은, 버스는 그만이야. 여기, 뭐, <laughs> 갑자기 그때, 다리 깨지네. 야,
저리 갔네.
어?
먹었어. 갈게. 여기 뒤로 빠졌다.
안 넘어.
못 잡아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이거 무슨 서리밥 뚫고 나오냐. 이쪽 조심.
도와줘야겠는데? 존경합니다.
이쪽으로 데려와 주세요.
Excellent.
개불쌍하네, 진짜.
가, 안 가네.
Double kill.
자기 잘한다, 근데. 아, 뭐야. 개빨라, 이거. 뭐야? 아니, 순간이동. 아니, 그것도 서리빨로 가둬놨는데 빠져나갔어요, 버그처럼.
나가, 나가.
그 서리빨 이트랩 버그 때문에 밖으로 빠져나갔어. 그거 잡으려고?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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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뭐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가고 있어요. 아이고. 아이, 불 때문에.
죽었다. 아, 안 맞았어.
아.
욕심이야, 그거. 둘 다 맞추려고.
<laughs>
아,
괜찮아, 뒤에 하나 있어.
예.
존경합니다.
캐럴 잘하네.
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.
그 자세 뭐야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자세 개웃겨. 그 캐럴이 루드빅이랑 만났길래 봐줬는데 캐럴이 올라가는 것보다 갑자기 다시 오더라고요. 이거를 뭐야, 조폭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말을 못하.
이거 너무 쉬운데?
아, 진짜 죽어.